해결하고자 어, 벌써 십팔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 년도에 우리 이미일 이사장님 그때부터 함께 이 문제들을 해결해보고자 그렇게 투쟁을 해왔었죠. 이천삼 년도 같은 경우는 우리 이사장님 모시고 미국을 저희들이 방문했던 기억이 납니다. 뉴욕 맨하탄 맨 끝에 테러범들이 구일일 테러, 여러분 다 아시죠? 세계무역센터를 깨버렸을 때 그 현장에 우리 이미일 이사장님하고 같이 가서 수천 명이 죽었던 그 자리에 같은 가족의 마음으로, 북한 저거 테러범들이잖아요. 똑같은 놈들이거든요. 그때 묵념을 올리고 함께 미국 의회 국무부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저는 납북자 가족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대한민국의 청년으로서 이 납치 문제만큼은 반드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 대에 걸쳐서 명백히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 어떻게 지금 또 요 모양 요 꼴이 됐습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 납북자 문제가 실종자로 바뀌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그 피땀 흘려 만들었던 그 법, 그 법으로 만들었던 파주에 임진각에 있는 그 기념관이 납북자 기념관이 아니라 실종자 기념관이 됩니다. 그거 여러분 용납하시겠습니까?
말도 안 돼요.
법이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법이 대한민국 국민들에 의해서 그 대의기관이 법을 제정했는데 그 법을 헌식장 마냥, 조금 전에 우리 이인문 목사님께서 요 끝에 맨 앞에 있는 저놈이 전대협 출신이라고 했는데요. 이놈들의 사고방식은 딱 한 가지입니다. 대한민국 법을요, 제가 칼럼도 쓴 적이 있습니다만은 어떤 총학생의 회칙인 줄 알아요. 아파트 자치의 자치 회칙인 줄 압니다. 지키면 되고 말면 말고 그저 그렇게 존재하는 휴지 조각처럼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렇게 법을 생각하는 놈들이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이 되어져 있다. 여러분, 지금 태영호 공사를 저놈들이 체포하자고 이야기를 했는데 송갑석이 저 인간이 김정일 장군, 김정은 장군을 이야기했다면 체포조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잡아 쳐넣어야 됩니다. 다시는, 다시는 대한민국 이 땅에 나오지 못하도록 잡아 쳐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그 사회 보시는 우리 애국문화협회 그 청년 사회 보시는데 참 너무 기쁩니다. 이런 청년들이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는데 한 가지 부탁 좀 드릴게요. 다음 삼 차 집회할 때, 지난번 일 차 때 제가 지방에 가 있어서 같이 못했습니다. 삼 차 때는요, 더불어 앞에다가, 제가 더불어란 말을 참 좋아하는데 이 인간들이 더불어 단어를 쓰는 바람에 이제 안 씁니다. 그래서 저 앞에 뭘 붙이냐면은 북한과 더불어, 그리고 콤마 딱 하고 체크하고 또 하나 더 붙여야 돼요. 북한과 더불어 인민민주당, 이렇게 붙여야 얘네들의 정체성이 정확하게 드러나는 겁니다.
빙고! 빙고, 빙고!
여러분, 우리 종전선언, 지금 전전협정 칠십 년이 왔는데 종전선언 좋지요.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전쟁 끝내야지요. 끝까지 뭐 갈 필요가 뭐 왜가 있겠습니까? 평화협정 좋지요. 저는 그래서 종전협정, 종전선언, 평화협정 하자 하는데 무엇을 해결해야 되느냐? 바로 여기 앉으신 우리 여러분, 우리 어르신, 이 육이오 납북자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어떻게 전쟁이 끝납니까, 여러분?
얼쑤!
절대로 끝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을 일으킨 놈들을 단죄를 하고 다시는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겠노라고 세계에 약속을 할 때 전쟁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얼쑤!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 가야 됩니다. 아까 올라오기 전에 우리 이영환 대표하고도 오늘 우리 청년들이 앞에 많이 오셨는데요. 말씀을 나눴는데 이 사람들 면면들 한번 보십시오. 뭐 생긴 것도 뭐 아주 흉악하게 생겼지만은 특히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수혁, 여러분 이 사람 아세요? 알죠? 이 외교관 출신 아닙니까? 그리고 국정원 무슨 뭐 차장인가도 했지요. 이런 인간이 이 법을 만든다? 이런 인간이 이런 법에, 이런 반역적인 법에 정말 여적죄로 처벌해야 되는 그런 법에 이들이 함께한다?
부역자들.
이거 용서해야 됩니까? 대한민국 공무원들 수준 이거밖에 안 됩니까?
부역자들이야.
그래서 반드시 이 열두 명, 이 열두 명을 체포하는 그날 우리 납북자 가족 여러분 온전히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얼쑤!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쨌든 지금 여기에 많은 분들이 지나갑니다. 특히 젊은 분들 많이 지나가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분명히 한 말씀 드리고 싶은 분들, 경찰 여러분들께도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들의 이 법안, 이런 법안을 멈추지 않는다면, 이들을 여기서 저지시키지 않는다면 납북자나 납치라든가 이 반인도 범죄가 바로 당신들의 자식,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반드시 다가올 겁니다.
얼쑤!
그거를 명심해야 됩니다.
얼쑤!
그래서 우리들은 이들을 멈추게 해야 됩니다. 우리 멈추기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모든 자유진영이 하나로 뭉쳐야 됩니다. 마지막에 한 가지 더 방금 생각이 났는데요. 자유라니까 자유한국당이 생각이 났어요. 이놈들도 좀 야단 좀 맞아야죠. 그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런 흉악한 열두 명의 국회의원이 있어서 이런 법을 만들어냈다면, 제가 만약에 아니면 또 자유한국당에 좀 정신이 제대로 박혀있는 국회의원 한 명이라도 있으면요, 종전선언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전시납북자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절대로 종전선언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법안을 내면 될 거 아닙니까?
벌써.
그런 법안을 발의하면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 거 생각하는 인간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반성하고 우리가 그들도 바꿉시다. 그래서 대한민국 다시금 이런 김정은 세력들에게 넘기지 말고 우리가 우리 것 지킵시다. 여러분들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